자, 오늘 엉아 가져온 게임은 사월에 엄청나게 재밌는 모바일 게임 열여섯 종을 가져왔어. 그래 맞아. 솔직히 그렇게 재미있을진 모르겠고 그냥 열여섯 종의 게임을 준비했다는 거지. 사월 일일 만우절이잖아. 뭐 어쨌든 제이의 나라가 사월 십사일 사전 예약을 진행하는 사월, 엔씨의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사전 캐릭터를 생성하는 사월, 엔씨의 트릭스터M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사월, 그 외에도 많은 모바일 게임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별의 별놈들이 다 있어.
진짜 별의 별놈들이 다 있으니까 엉아랑 같이 알아보자고. 자, 참고로 게임이 많다 보니까 오늘은 어떤 게임들이 있나 간단하게 알아볼 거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엉아 영상에서 추후에 업로드 될 거니까 엉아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자, 첫 번째로는 엔씨의 프로야구 에이치 쓰리야. 이게 전작에서 한 차례 더 변화를 가져간다고 하거든. 본격적인 구단주가 되어서 구단 운영을 맛볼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 택진이 형 나왔잖아. 참 이 형은 광고에 등장하는 거 참 좋아하는 것 같아.
김택진이!
자, 다음은 파이널 삼국지 투란 게임이야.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게임펍에서 나오는 게임으로 중국과 대만에서 서비스를 먼저 시작을 했는데 흥행에 성공을 했대. 그리고 이번에 한국에 나오는 거지. 어, 삼국지 게임 최초로 어드벤처 방식의 던전 탐험을 채택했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땐 광고가 더 재밌어.
아, 씨발 눈부셔.
어, 선생님, 이거 너무 빛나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아니야. 이뻐.
자, 다음 게임은 드림플레이 게임즈의 고에티아크로스야. 그리고 실시간 턴제 알피지 모바일 게임이라는 거지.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으로는 최대 열두 명의 캐릭터로 전투를 진행할 수가 있다는 거. 세네 명도 빡신데 열두 명을 동시에 키워야 된다.
난감하네.
자, 다음 게임은 썸에이지에서 출시하는 피씨 엠엠오알피지 데카론을 계승한 게임.
쾌약적 다크 판타지 데카론M.
아, 쾌약적 다크 판타지 캐릭터들 보소. 분명히 어떤 게임으로 나올지 눈에 선해 보이는 게임이야. 역시나 피브이피가 주 컨텐츠인 고딴 게임이라는 거. 자, 다음 게임은 유주게임즈 코리아에서 개발한 삼국지 혼이라는 게임이야.
만가지 전략이 빌어먹을 이것은 전쟁이 아닌 삼국지 그 자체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소년 삼국지, 소녀 아니야, 소년이야.
위대한 만가지 전략 알피지 삼국지를 박 수백의 군사, 수천의 장수, 수백만의 병사들이 참조되는 만 가지 전략의 삼국지 어때요?
아무튼 소년 삼국지 제로라는 게임을 가져왔다는 거. 뭐 이 게임 역시 삼국지 들어가면 바로 뭐 전략이잖아. 뭐 전략을 강조하곤 있지만 내가 볼 땐 광고를 더 강조하고 있다는 거.
기대되지 않아요?
아, 네, 그닥이요. 자, 다음 게임은 세븐 파이러츠에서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방치형 모바일 알피지 논스톱 게임이야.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백 명 이상의 영웅들이 등장을 하거든. 그리고 다각형 모델링 로우 폴리 기법으로 영웅들과 오브젝트를 표현했다는 거. 근데 뭐 그렇게 신선한 영웅들은 없어 보이는 것 같아. 다들 그냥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느낌? 자, 다음 게임은 씨오씨에서 서비스 예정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멸망록이야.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배우 이채영 씨가 홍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그런 게임이거든. 뭐 신족, 마족, 인간족이 십사 일간 전투를 벌여서 한 종족만 살아남는 그런 게임이야. 뭐 승리한 종족은 뭐 대단한 걸 얻게 된다는데 뭐 한번 지켜보자는 거지. 뭐 어쨌든 사월 오픈 예정 모바일 게임 일 부가 여기서 끝난다는 거. 내일은 이 부가 업로드될 예정이야. 게임이 너무 많다 보니 한편으로는 끝내지 못하겠더라고. 그러니 엉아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달라는 거. 뭐 어쨌든 사월 오픈 예정 모바일 게임 꼴리면 사전 예약하든가.